바슬토.
안녕하세요, 바슬토입니다. 마카오 카지노에서 고수 만난 썰 두 번째 편. 저번 영상에 이어서 인상에 남는 고수들을 만난 두 번째 경험담을 풀어볼까 합니다. 테이블에 여러 사람들과 게임을 같이 하던 날이었습니다. 테이블에 그림에 맞게 금액 조절을 하면서 옆 사람이 베팅을 크게 하면 같이 베팅금을 높이고 테이블 분위기에 동요되어 여러 사람들이 게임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플레이어 그림이면 대부분 사람이 플레이어 베팅, 뱅크 그림이면 대부분의 사람이 뱅크 베팅, 이런 분위기의 테이블이었습니다. 그런데 테이블의 분위기를 전혀 신경 쓰지 않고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고 본인이 베팅하려 하는 것에 베팅만 하는 유독 눈에 띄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테이블 참여자들의 눈총은 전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의 베팅을 관찰했습니다. 자기 칩을 탑쌓듯 쌓아놓고 관리하는데 집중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 사람의 베팅 방식은 연속 사 번 루틴 베팅이었습니다. 매번 돌아가는 게임의 결과나 그림은 그에게 중요하지 않아 보였습니다. 한치의 흔들림 없이 사 번의 엎어치기 성공 후 다시 첫 베팅 금액으로 내려와 베팅을 했습니다. 승률은 좋지 않았습니다. 일 차 시기에 실패를 많이 했습니다. 이, 삼 차 시기에 실패도 했습니다. 하지만 네 번째 시기에 한 번씩 먹을 때마다 그의 칩은 늘어났습니다. 다사다난했던 테이블에 슈가 끝나고 참여자들은 자리를 떠났습니다. 같은 테이블이었지만 참여자의 성적을 보면 본전 한 사람, 조금 이긴 사람, 손해를 본 사람 다양했습니다. 하지만 본인 베팅에 집중하고 분위기를 타지 않았던 그 한 사람은 손으로 옮기지 못할 정도의 칩을 정리하며 마치 오늘 하루 장사를 마감하는 맛집 사장님과 같은 표정으로 칩을 계산하고 있었습니다. 이 경험에서 알려드리려 하는 점은 어떤 게임이든 이길 수 있는 본질을 알고 그 본질에 맞게 게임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고수는 오 대 오 확률의 바카라 게임에서 한 판이 아닌 전체적인 게임에서의 확률을 계산하여 이길 수 있는 루틴 베팅 방식을 만들고 철저히 그 베팅 방식을 지켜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자신만의 확고한 방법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진정 고수였습니다. 이상 바슬토였습니다.